2월 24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아브람이 롯과 헤어지는 이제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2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애굽에 다녀온 후 아브람은 이전보다 더 부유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브람의 조카 롯도 자신의 재산이 별도로 있었습니다. 그렇게 각자의 재산이 있는 상태에서 목축업을 하며 유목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유함이 또 각자의 재산이 있는 것이 이들에게 문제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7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가나안 사람이 있고 또 브리스 사람이 있는 상황에서 각각의 가축이 있고 목자가 있다 보니까 그 아브라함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축에게 먹일 곡식을 따로 농사지어서 준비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부유함이 독이 되었고 그렇게 한 곳에서 함께 머무를 수가 없게 되었던 것이죠. 결국 아브람은 롯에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8절과 9절 보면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렇게 우리가 이제 좀 헤어져야 되겠다, 네가 먼저 선택을 하면 나는 그 반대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롯은 자신이 살 곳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10절과 11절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롯이 요단 지역을 보니까 물이 넉넉하고 너무 살기 좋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살기 좋았는지 여호와의 동산, 에덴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렇게 롯은 살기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소돔에 정착을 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진 이유를 생각해보면 롯이 살기 좋아 보이는 땅, 또 먹을 것이 풍부해 보이는 땅으로 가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눈이 보이는 대로 선택을 하다 보니까 소돔으로 가게 되었고 이 땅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땅이었던 것이죠. 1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간 곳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도시였습니다. 롯이 왜 이런 곳으로 갔을까요? 눈으로 보기에 좋은 곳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좋은 것, 인간을 만족시키는 곳으로 찾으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3장에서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때 선악과가 어떻게 보였나요? 뱀의 말을 듣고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이는 나무였습니다. 그렇게 좋아 보여서 먹으니까 어떻게 되죠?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우리가 죄의 속성을 생각할 때 죄가 갖고 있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죄의 속성을 생각할 때 죄가 갖고 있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나요? 좋아 보이는 것, 달콤해 보이는 것, 인간의 본성을 자극해서 정말 하고 싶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눈에 보기에 좋은 것, 나를 기쁘게 하는 것 같은 것을 선택하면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 하는 우리는 항상 분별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지식이 많고 지혜롭다 하더라도, 그렇게 내가 지혜로워 보인다 하더라도 나의 생각, 나의 선택을 무조건 신뢰하면 안 되는 것이죠. 많은 신앙인들이 성경에서 잘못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을 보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꼭 그렇지 않을 것처럼, 자신이 정말 그런 상황에 있다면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정작 그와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이 있죠. 왜 그럴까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모습을 보며 선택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롯과 같은 선택을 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잘못된 행동을 하는 사람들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면 우리는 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할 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생각하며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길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적인 기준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판단하고 선택하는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죄악의 길로 가지 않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한 하루, 그런 한 주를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오늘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인간적인 생각으로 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선택하고 결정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